그 뭔데 그거? 인생은 베리 그거 아니야? 아, 기훈이도 부를까?
말라. 기훈이 지금 방송할걸? 아직 오늘 방송 못했을걸, 기훈이.
음,
그 고장 나가지고.
컴퓨터가?
응.
아 맞아, 마라도나. 마라도나 전설적인 선수지. 컴퓨터 왜 고장났어?
디발라. 몰라. 그래서 누 와서 고치는데 빨리 안 돼가지고 찜질방 갔다 온 것 같던데, 가연이랑.
왜? 아 그냥?
응. 안 돼서. 몰라.
차분. 아 형님들 곧 있으면, 아니 아까는 곧 있으면 어 형 왔나 보다. 누나는 안 짖는데 형은 짖네?
나는 가족이잖아.
방송 잠깐 하고 있어요 형님. 응? 들어가서 방송 지금 잠깐 하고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기정이 오늘 누나랑 커플 바지 입었네. 오빠도 바지 한번 까봐.
저기요. 이 현욱이 형도 왔어요.
아, 아, 씨.
뭐지? 이거 뭐야? 어디서 하는 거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잘생기셨네요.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줘. 어차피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런 거 없어.
뭐?
여기서 뭐 안주 시켜서 그냥 한잔 하면서 먹을.
<laughs> 안주, 안주 근데 있을라나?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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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 먹어라, 먹어. 괜찮다. 상관없다.
아 근데 편안하게 먹자.
응. 근데 술은, 술은 나 못 먹겠어. 아, 어, 오늘
어제 많이 마셔서.
임빠끼임따 물결표님 오백 감사드립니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너 근데 한 잔 마시면 계속 먹어, 먹, 먹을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오빠 내가 어제 세 병 먹었다고.
안녕하세요.
진짜?
둘이서 여섯 병 먹었다.
너가? 뭐야, 누군데?
그래서 지금 속이 너무 안 좋다.
야 고맙다 빡이야. 그래서 우리 좀 대대적인.
한 개 감사합니다.
야, 마이크 좋은데?
고맙습니다.
고맙다, 빡. 어, 쿠아 향님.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누나 아는 사람이야?
어, 우리가
와, 너, 어디 누나 어떻게 알고 오셨어?
그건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 마이크 좋다, 야.
이게 좋지.
응.
르위 짱이야.
마이크 좋은데요.
야, 형님도 이거 써.
응.
요즘에 이거 다 이게, 이게 대세야, 르위.
<laughs>
어, 이렇게 치지 마, 시끄러워, 사람들.
사람들 귀 찢어질걸?
아 죄송합니다. 그 비제이 서아님도 이거 쓰시던데?
남순이도 입었어.
너랑 무슨 상관이야, 그게.
어.
아니, 아까 전에 아까 전에 근데 어그로 끌렸다면서요. 아, 제가 아까 전에 몰래카메라를 임다 성대모사로 몰래카메라를 갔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몰래카메라 이제 저랑 목소리 너무 비슷하다는 거, 원희가 아까 김원희 들어왔어.
아.
들어왔는데 내가 이제 뭐, 아 제가 이제 뭐, 뭐 임, 임다 임, 이제 임다 임다가 요즘 방송이 너무 재밌다 해가지고 그걸 하고 있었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이걸 해가지고 아, 아 저기 그 너무 비제이 임다 쉽대 이거 했는데 너무 비슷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로 해서 갔죠.
어.
예, 이걸로 해서 제가 이제 갔죠. 예. 그래가지고 좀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대사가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그냥 끝났습니다. 망했어요.
짝짝스 엑스.
깍깍.
아니 우리 어떻게 할 건데? 소갈비?
아무데나 해.
아니 여기서 시켜 먹어. 상관없어 나는.
아니 근데 뭐, 아니 어떻게 할까요?
소갈비는 또 어딘데?
아니
아는 데가 있어서 가는 거야?
소갈비 좀만 걸어가면 돼.
어, 어.
일곱 시까지 하는 데가 있어서. 아니 여기서 먹어.
아.
지금, 지금 봐봐. 지금 있나 뭐 먹을 데가.
나는 형하고 누나들, 누나의 의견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아 여기서 근데 형님들 솔직하게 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두 분의 의견이 정말 중요해요. 여기 저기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 여기 딱 약간 누나 그거 같다. 우리 헬스 헬스장 헬스 트레이너님 같다. 헬스 트레이너님, 그 여자 헬스 트레이너님 있거든. 어 헬스 트레이너님 같아 약간.
내 핸드폰 어디?
진짜 운동 개 잘하거든요 그분. 데드리프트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체격 되게 작으신데 으아, 여자분이시니까 히이 히이 하는데 히이 뭐 목소리는 히인데 이거 키로수는 삼십 킬로그램 막 그냥 히이 히이 뭐 내가 한번 들어봤거든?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어. 와.
히이래 씨.
아니요, 저희가 제일 막내인데요.
제가 제일 큰 형, 큰 누나예요.
큰 형, 큰 누나지.
근데 진짜 이, 여러분 근데 진짜 티버도 진짜 동안이지 않아요?
티버는 진짜 동안이지. 티버는 어디 가서 스물셋이라 해도 믿을걸?
그럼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아, 아직 한 발 남았다면 또 어, 임다가 막내. 아, 저 서른하나, 서른, 이제 빠른이라 서른이라고 해주시겠어요? 서른.
빠른 천에!
아직
티버 누나 시상식 왔죠?
맞죠?
가연이하고 맞지? 티버 누나 화장실에서 나오는데 여신인 줄 알았대.
막 이렇게 좀 시원하게 비우고 나올 때 이제 또 표정이 좋았나 보네. 어떻게 보면.
현욱이 형 내년에는 진짜 후보 올라갈 것 같아. 아니 올해.
어워즈만 받았으면 좋겠다. 다른 거 바라지도 않고.
만개리. 아 근데 진짜 오늘 별풍선 봐. 이거 보여?
어디?
형 몇 개 받았어요 오늘?
나 오늘
여기 약간 그거 같다. 우리 진짜 방송은 켜놨는데 방송 안 할 때 모습이랑 똑같아 지금.
그 방송 저희 근데 똑같아요 진짜 리얼로 이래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시온님. 뽀소령이라는데요.
김소정입니다.
임다가 이월 이십사일이고 제가 제 생일이 이월 이십삼일이에요. 신기하죠? 죄송합니다. 저 뒤에 남자애는 얼굴이 밀가루 발랐냐고요?
원래 하얘. 봐, 손도 하얗잖아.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방송 안 할 때랑 똑같아.
그냥 난 내 얼굴 보고 있어 지금.
어, 우리 진짜 똑같아.
시청자 몇 명이래 지금? 백, 삼백, 삼백오십 달이야?
맞네. 삼백오십 달이야.
아, 삼백 명 안 자고 뭐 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니 대박이다.
뽀펜 부르자. 뽀펜 부르면 오백 달이 채울, 채울 수 있을 것.
아니 진짜 뭐하지?
슬슬설슬리 고마워. 어떻게 보면 너무 장난꾸러기들처럼 이렇게 또 어떻게 일곱 살 장난꾸러기들처럼.
아.
아니 누구 방송 켜. 방송 켜고 가.
아, 뭐 방송을 켜.
아예 뭘 방송 켜. 너, 너, 너 거 켜, 너 거.
새벽 세, 네 시야 이제.
너 거 켜, 너 거, 너 거 키고 이제 야방 가자. 차라리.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힘들어.
<laughs> 아, 힘든데. 지금, 저, 아, 방송 킨 거 맞지, 우리? <laughs> 어, 이제, 아니, 여러분, 임다 힘든데 좀 별풍선 좀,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예.
힘든데.
사백칠십 명 본다고 지금?
오, 진짜네? 사백구십 명. 오백사 명이야.
나가세요.
야, 오백사 명이야, 지금.
아니, 사람들이 새벽에
그럴 수가 있나?
아니 근데 지금 방금 삼백오십칠 명이었잖아.
잠을 안 자고.
키, 키고 거기 가자. 홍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이제 그렇게 하면 다신 못 가지.
노출.
아니 근데 여러분들 왜 보, 이거 왜 보, 아니 뭐 하는데 지금 이거?
<laughs>
노출. 해서 천 명 채우려고.
오, 오, 미쳤다. 이런, 뭐, 어, 좋았어요. 자, 한번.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늦은 시간에 다들 주무시지 않고 뭐 하시는 거죠?
좋습니다. 원, 투.
아, 감스트 형님 방송에서 전화데이트 하는데 목소리가 임다랑 닮아서. 여러분! 저 아니에요! 네, 저 아닙니다.
저희 만담 중입니다.
아, 그래서 몰렸구나.
안녕하세요.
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저희 다 같이 소갈비 먹으러 갈 거예요. 네. 저희 아닙니다.
오신 김에 추천이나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 오신 김에 <laughs> 추천 한 번씩만 저희 학고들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감싸기 형님들.
형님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감스트 형님 많이 사랑해주시고.
야!
들어가세요.
시청자 쭉 빠지고 있다고?
음. 아, 이 시간에 어쩐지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오백 명이면
아니, 감스트 형님. 감스트 형님한테 내가 전화를 왜 해?
전화하는 척하고 있지. 어, 어지러워.
오.
아, 시력 들어있구나,
어.
시력이 들어있어?
그거.
예.
선글라스에 시력 들어있는 게 있네요?
이거 탐포드.
이, 이거, 이거, 이거.
오십만 원짜리, 오십만 원.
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키보드 앞에 발, 발 <laughs> 올리고 있어요. <laughs> 아, 별풍선, 별풍선 많이 받았네. 아, 네네, 맞아요. 최, 아, 최군님 안녕하세요.
어휴.
뭐야?
누구, 최군 형님 왔다고요?
아, 아니야, 아니야. 닉네임이 최군이네, 그냥.
아.
음, 안녕하세요. 형님인 줄 알았는데. 최군 형님인 줄. 여기 뭐 하는 곳이죠? 저희가 이제 그 인장스라고.
인천 장난꾸러기.
어, 인천.
아니 왜 왜 왜요? 아니 가, 아니요 아니에요. 감스트 형이 왜 오세요? 저 아니라고요!
<laughs>
왜요? 아니 저 아니에요. 저희 지금 이제 셋이서 이제 저 뭐, 감스트 형님 오셨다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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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스트님을
저희 그러면 저 오신 김에 다 저 일단 저는 아닌데요. up 버튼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스트 형님 안녕하세요.
감스트님 안녕하세요.
오셨어?
진짜 팬, 팬입니다. 감스트님.
아니야. 아 이만 오천 명 보네.
와, 뭐야?
저 아니라고요 형님들. 나 진짜 내 바탕 한번 보여드릴까요? 토큰 키조도 안 왔어요 지금. 저 아니에요. 형님들 천, 천 명 찍었어?
<laughs> 천명이야. 어, 저, 어.
감스 만세! 역시 역시
티버 티버 누나
감스트!
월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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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클
감스트! 자 여러분들 다같이 인직 도배해주세요.
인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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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직.
퀵뷰가
티버 누나도 사랑해주세요. 인직 인직.
인직.
임다짱 인직 인직. 뽀현욱도 사랑해주세요.
아니 아니 보자.
인직.
왜 목소리가 나랑 얼마나 똑같길래 그래?
인지. 아, 보자. 궁금하다 그러게.
볼게요 제가.
아, 인직 도배 오지네.
오.
천백 명이야. <laughs> 네 시에.
어파, 여러분들 오신 김에 up 버튼도 한번 눌러주세요. 근데 저 아니에요.
사실은 저는 좀 황희찬 선수가 포지션을
아, 그 사람 나갔대.
아, 그 사람
임파티임다 물결표님
국대에서의
아,
아,
감사드립니다.
선수가 아니라 좀
나갔어.
나가셨네.
여러분들 저 유튜브 구독자 지금 육십구만 됐거든요.
와, 미쳤다.
그 계정 걸고 저 아니에요.
<laughs> 야, 뭐야, 스웩 뭐야?
오, 요, 요, 요.
만약에 그게 그게 저면 저 파트너 비제이 이거 계정 삭제하겠습니다.
뿌뿌뿌뿌.
와, 뽀뽀뽀뽀.
그렇게 은퇴를 했다고 한다.
진짜 아니라고요. 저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너잖아. <laughs> 어.
진짜 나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채팅창에 반짝반짝 별로 도배 해주시면 지금부터 퀵뷰를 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반짝반짝 별로 도배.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별로 도배!
반짝반짝 별로 도배.
반짝반짝 별 가자!
Let's go! 반짝! 아, 반짝, 반짝, 별로 도배!
좋았어. 퀵뷰 퀵뷰.
반짝! 아, 반짝! 아, 반짝, 반짝, 별로 도배! Come on! 아, come on! 아, 반짝, 반짝!
별로 도배.
아, 기회를 노려!
별로 별로 도배가 되고 있어요.
기회를 노려! 아, 반짝! 아, 반짝!
어, 반짝, 어, 반짝 반짝 퀵뷰.
아, 반짝, 반짝, 별로 도배!
더 중요한 건 천사백 명 됐잖아 이제.
<laughs> 자, 우리 미니 형이 채팅 올려주세요.
반짝반짝 별로 도배.
올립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반짝, 반짝, 별로 도배! 자, 우리 볼빵한 멍멍이 퀵뷰 하나 쏘겠습니다.
와, 이제 올리시는구나.
와우.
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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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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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렉 걸렸어. 어. 가자! 가자!
어우, 퀴즈 많네.
자, 이제 형님들, 근데 저 진짜 이제 저희 소갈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laughs> 그 소갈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천이백 명, 천삼백 명이야. <laughs>
아니,
형님들 진짜 진짜. 어쨌든 형님들 근데 up 버튼 좀 눌러주시고 가면, 가면 안 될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갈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별풍선 삼천 개밖에 못 받았다 이 말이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맞잖아.
아니야, 근데 up 버튼 충분히 많이 받아. 이 정도 데이터면 다음 주에 약간 비제이 랭킹도 올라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런 진짜 볼품없는 학고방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저희 인천 간석동에 있는 소갈비집 오시면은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오, 미쳤다. 진짜요?
예, 자, 착한 식당 옆에 있는 소갈비집으로 갈 거니까요.
아!
거기로 오시면,
캐킬구팔공님 백 감사드립니다.
왼쪽 편에 있습니다. 아.
예, 거기로 오시면, 그래, 이걸 형님들 이제 얼른 퇴각해서 감스트 형님 방송 보러.
임다님 덕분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땡중님 이때를 노렸네 또. 약간 유동인구 많을 때 이때 한번 별풍선 쏘면서 어, 비제이 땡중 누구지 이러면서.
아.
음, 그래, 감사합니다.
아, 방금 비제이분이었어?
어, 모르겠어. 잘 기억이 안 나. <laughs> 어쨌든 형님들 마지막으로 킥배 하나 딱 드리고 우리 깔끔하게 가, 감스트 형님, 감스트 형님 방송 보러 가는 걸로.
아, 별, 별 미쳤어.
반짝반짝 별 모두 배.
오케이?
자.
알겠죠? 자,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출발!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여자들 별, 여자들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남자들은 불, 여자들은 별. 자, 채팅 올립니다. 하나, 둘, 셋. 채팅 알려주세요.
예!
오케이, 우리 만득 삼신 할매님. 예, 여자들은 별이라고 했더니 진짜 별로 하셨네요, 할매님께서.
어, 할매 니값 하셨네 어떻게 보면.
그쵸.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니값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형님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해명이고 자식고도 필요 없이 제가 아닙니다. 예, 저희 이제 소갈비살 먹으려고 태, 모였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감스트 형님들, 감스트 우리 깜빡이 형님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해! 허!
예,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네, 인직 화이팅.
허!
네, 퇴각!
어.
대각, 대각.
아, 그래도 팔백 달러를 유지해버리네.
<laughs> 퇴각을 안 하네.
형님들 진짜로 진짜 저 아니니까 가주세요. 제가 유튜브하고 아이디 다 걸게요, 형님들.
형님들 그럼 뽀현욱 유튜브도 좀 이렇게 또 구독, 아, <laughs> 갑자기, 갑자기.
네? 음, 그리고 네, 여기 뽀현욱 유튜브 구독, 그리고 티버는 소정 유튜브 구독.
네, 티버는 소정 사랑해주시고.
저 임방길에 임다 임다 생각보다 노, 재밌네. 이거 한 번만 적어주세요.
<laughs>
임방길에 저 임다 재평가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아,
예.
미친.
아까, 아까 도아가 탐방 왔는데 제가 약간 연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임다랑 놀면서 노잼 됐다고.
뭐라고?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아!
오케이.
여, 형님들, 형님들 좋아하는 거 한마디 드릴게요. 아! 아! 여자, 여성분 옆에 계실 때. 어, 이 여성분들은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성형을, 아!
아! 어, 이 여성분 몸매가 아! 이런 거 약간 좋아하지 않나요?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어, 뭐야?
이걸 해야 돼.
뭐야, 아프리카 감성 뭐야? 아프리카 감성 뭐야? <laughs> 서커스단인가요, 레시? <laughs> 어, 뭐야? 아프리카 감성 뭐야? 어. 오빠 인천 어디 살아요?
네.
라고 하셨는데 저기 이제 청천동 사시죠? 네.
그래요. 생방송 너무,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부터 올 땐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컨텐츠 할 때 와주세요. 알겠죠? 지금 할 거 다 하고 지금 끝나가지고 저희가 텐션이 다 떨어져 있어요.
리유 안녕?
이제 방송 끄기 직전이라.
저는 티버는 소정입니다.
음. 아, 이제 슬슬 빠지네. 아, 힘들었다.
그래, 이제 슬슬 빠진다. 근데 아직도 육백 달인데요?
여러분들 어쨌든 그 감스트 형님 그 방송 저 아니니까 감스트 형님 방송으로 가주시고 이제 저희 여기서 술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랄. 지랄하지 마.
<laughs> 어.
그리고 방제를 사실 그게 제가 맞습니다. 이러면서 아이디 삭제합니다.
<laughs> 어.
딱 이렇게 하면 곧바로 곧바로
곧바로 삼천, 내가 봤을 때 삼천 달이 찍을 것 같은데?
마지막 방송 점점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유튜브 육십구만 계정 삭제합니다.
<laughs> 아, 미쳤지 그거 진짜.
<laughs> 육십구만 계정.
<laughs> 육십구만 계정 삭제한대. 리유 방송 안 하니?
저 진짜 궁금해서 근데 집안의 모든 물건 다 던지고 있는데 감스트 방송에 임다님 맞나요? 뭘 던, 저희 집 다 물건 보세요. 다 성합니다.
<laughs> 성한 게 뭐야?
물건을 왜 던져?
몰라, 막 뭘 했나봐 그 사람이. 아, 안녕 다영아.
아, 어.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학고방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 아니었다고요. 뭘 던져?
<laughs> 계속 진짜 형님이에요.
던, 던질 게 뭐가 있어요 지금. 음.
임다 걸릴까봐 녹방 틀고 토크온 들어오다니 진짜 아이디어 좋대. 야, 그냥 아예 그냥 너라고 하자. 그래가지고 그거를 <laughs> 이제 그 영상을 쓰자. 차라리. 어때? 좋은 생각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아니, 진짜로 들어가자, 그러면.
어, 진짜 들어가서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야, 토크온 켜!
야, 차라리 형님 죄송합니다 치자.
아니 근데 뭐 하는, 뭐 하는 건데? 그 토큰 들어가서 뭐 하는 건데요?
몰라, 뭐 축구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감스트를 웃겨라야? 뭔데?
모르겠다.
근데 뭐 오늘 축구에 대해서 뭐 축구 관련 그걸로 해서 토크온 뭐 하시나 보네.
아, 아 근데 여러분들 저 오늘 축구도 안 봤어요. 여러분들 요한 크루이프 아세요? 포그바,
디발라.
여러분들 드록바,
디발라, 디발라.
어?
손흥민. <clears throat> 아, 뒤에, 아, 아니, 뒤에 저 임다 매니저예요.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뭘 가 또 싫어요. 가가지고 뭐 또 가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어그로 괜히 어그로 끌면 감스트 형님도 아 뭐야 이 새끼 약간 이런 생각 들고, 두 번째 시청자들도 이 새끼 뭐야 천에 개노잼 이런 말 듣다가 끝나고 결국은 방 돌아오면 제 방 채팅창에 지금 가라고 했던 사람들은 역시 임다 뭐 노잼이네 이런 얘기 분명해. 그래서 지금 내가 선택할 건 뭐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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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종.